반갑습니다. 검호우입니다. 오늘은 사월의 부동산 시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검단 신도시의 다양한 정보를 함께하고 있는 검단 신도시 연구소 카페에 제가 올린 글을 바탕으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금호 어울림 센트럴이 칠억 삼천오백에 거래 완료를 사월에 하였다고 합니다. 아직 실거래가는 뜨지 않았습니다. 이제 호우금 푸르지오는 칠억 중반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서울의 주요 지역 상황들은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선거 전에 불확실성과 어수선한 분위기가 있지 않겠는가, 또 이월에 설 연휴 기간 거래 감소가 있었습니다. 방학기간 중 이사 수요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이사 수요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 거래가 증가하거나 전세 거래도 증가할지 전세 시세가 어떻게 될지는 조금 지켜보는 상황이었습니다. 일월과 삼월은 아무래도 점진적인 거래량이 증가하기는 했지만 아직 뚜렷한 반등이다라고는 보기 힘들었지만 삼월 이후에 확실히 분위기 반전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이월의 설 기간 주춤한 것의 영향으로 사람들은 이게 반등인지 아닌지 되게 의아해하던 시선이 삼월에는 확실히 반등이다. 왜 그렇습니까? 상승 거래의 빈도가 높고 신고가도 증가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제 급락 조정에서 반등된 시세, 즉 반등이 되어 어느 일정 부분에 유지되는 시세가 바닥을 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이에 신생아 특례의 영향인지 아닌지는 지켜보았지만 특히 육억에서 구억 인천 경기의 수요는 상당히 탄탄했습니다. 물론 대출 갈아타기 수요도 있었지만 신규 매수 수요도 분명히 나타났습니다. 스트레스 디에스알의 영향은 미비했고 오히려 호재인 금리 동결 및 인하 그리고 기대감이 매수세에 반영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는 관전 포인트는 사월 십일 선거 이후에 지금처럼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냐 아니면 상승된 가격에서 가격 저항을 노리면서 숨고르기나 기간 조정을 갈 것인가 아니면 재차 하락할 것인가에 대한 포인트가 어떤 시그널이 나올지가 지켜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재로서는 계속 거래량이 증가되고 간간히 신고가와 고가 거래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금리 인하와 또 사월에 피에프 악재가 터진다는 게 있지만 벌써 사월 십일이 다 돼가는데 사월에 피에프 악재설 지나갔거나 지금 현재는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터질 거였으면 벌써 사월 초에나 지금쯤에는 뭔가 시그널이 나와야지 이전과의 상황은 달라진 게 없어 보입니다. 올해 이제 서울에 올림픽파크 포레온 외에는 큰 입주가 없는 시장 가운데 특히 경기 인천의 전월세 반등이 두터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인천의 입주 물량이 향후 이, 삼 년간 많았기 때문에 전셋값이 하향 안정이 되었고 근래 들어서 입주 물량도 들고 어느 정도 전세 이 년차가 지나가면서 전셋값이 반등을 찍고 있고 또 금리 하락에 따른 전월세 반등, 깡통 빌라와 그 다음에 수요 감소가 최근에는 안정적인 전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지방은 거래가 조금씩은 증가는 되지만 마피나 또 준공후 미분양이 계속되고 있는 면에서 인구 감소 그리고 양극화와 쏠림 현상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모아타운 등 재개발 재건축은 정부의 규제 완화가 있지만 보시다시피 공사비 폭등과 건설사와 조합의 이견 차이로 진행이 제때되지 않기 때문에 서울의 공급 물량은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는 점진적으로 감소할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분위기는 시장의 방향성에 입주 물량에 대한 부담은 분명히 줄어들 것입니다. 시장은 방향을 잡으면 그 방향으로 가는 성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방향이 선거 이후에 계속 지속될지, 또 임대차 삼 법의 만 사 년, 즉 계약갱신권과 신규 계약이 나타나기 때문에 전월세의 반등, 그리고 전월세의 폭등과 폭락, 그리고 전월세의 전세난과 역전세가 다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시장이 시세에 수렴하는 단계에 이르면서 그 수렴이 응축되면서 한 곳으로의 방향성을 보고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 전체적인 시황을 살펴보았고 검호가 분석하는 시황 일 탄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편에서 이 탄으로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명품 검단 신도시를 지향하는 검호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